노바옵틱스는 이천십구 년 시월에 창업해서 현재 삼 년 구 개월 된 벤처회사입니다. 최근 급성장하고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의 눈이 되는, 어, sensing 카메라 렌즈를 주요 타겟으로 해서 기존의 모바일, 통신 등에서 잔뼈가 굵은 광학 엔지니어들이 이곳 광주에 모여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렌즈 산업은 많은 요소 공정 기술과 시설, 장비 등이 필요한 사업으로서 많은 투자 자본이 필요한 사업입니다. 어, 이러한 산업에서 저희는 현재까지 구억 원의 투자 자본을 유치를 하였고, 광주의 광산업단지에 있는 기업과 기관의 인프라를 활용을 하고 기존의 중고 장비들을, 어, 신기술을 적용을 해서 개-, 새롭게 개선을 해가지고, 어, 일 최소한의 비용으로, 어, 저희가 공정 기반 기술을 구축을 하였고요. 글라스 비구면 렌즈, 그 다음에 구면 렌즈, 그리고 모듈 조립까지 하는 세 가지를 전부 다 갖춘 국내 유일의 솔루션 기업이 되었습니다. 현재 그 저희 국내 대부분의 고객사들은 베트남에서 모듈 조립 공장을 구축을 하고 그쪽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도, 어, 그에 맞춰서 베트남의 해외 생산 거점을 지금 구축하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해외 생산 거점이 베트남에 구축이 되면은, 어, 글로벌 가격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게 됨으로써 이에 따라서 기존에 수출을 하고 있던 일본 지역에 대한 수출 확장, 그리고 중국 시장에 대한 진입을 추진을 할 계획입니다. 지난 삼 년간 다행히도 기술력을 빠르게 인정을 받아서 국내 유수의, 어, 카메라 기업들과 이백여 종이 넘는 제품들을 공동 개발하였습니다. 이러한 개발품들이, 어, 현재, 어, 독 삼 사 그리고 미국의 전기차 회사인 루시드 같은 회사에 하나 둘씩 채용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대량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저희가 국내 최대의 렌, 글라스 렌즈 생산 회사가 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렌즈 비즈니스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어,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모듈 사업화로, 모듈, 모듈 사업을 진출할 거고요. 모듈 사업을 진출하게 되면은, 어, 이 분야 최고 기업인 중국의 써니사와의 아성에 도전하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